네, 반갑습니다. 9월 2일 화요일 헌법 1일 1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헌법을 강의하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책임과 형벌 사이의 비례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을 묻고 있는 25년 경찰 승진 문제입니다. 일단 어떤 범죄를 어떻게 처벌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기본적으로 좀 입법자가 결정할 문제겠죠. 예를 들면 예전에는 우리가 개를 식용 목적으로 도살하는 게 죄가 아니었는데 지금은 개를 식용 목적으로 도살하는 건 죄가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그 나라의 법 감정을 고려해서 입법자가 결정할 영역이기 때문에 좀 입법 재량과 형성의 자유가 인정되어야 할 분야다. 당연히 옳은 말이겠고요. 자, 두 번째는 국회에서 허위 진술을 한 증인을 위증죄로 처벌하는 것. 특히 형법상 위증죄가 있지만 국회에서 허위 진술한 증인은 더 가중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국회는 이제 국민들의 대표자가 뽑힌 민의의 정당이기 때문에 여기서 위증을 했을 때는 그 죄질이 좀 더 나쁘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범죄라도 좀 죄질이 나빠지면 좀 더 무겁게 처벌하는 것처럼 일반적인 위증보다 국회에서의 위증은 좀 더 무거운 범죄로 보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것은 평등원칙 위반되지 않습니다. 하퍼니 판례네요. 2번이 틀렸고, 자, 3번입니다. 주거침입의 기회에 강제추행한 범죄와 주거침입에 강간을 한 것. 어쨌든 지금 법익이 똑같잖아요. 주거침입의 기회에 다른 사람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저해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동일하게 규정하는 것만으로는 책임과 형벌 간의 비례원칙이 위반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비슷한 판례 혹시 아는 거 계시나요? 비교하실 게 주거침입 강제추행죄를 징역 7년 이상으로 처벌한다. 이건 위헌이죠. 이 판례는 다들 알고 계십니까? 주거침입의 기회에 강제추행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징역 7년 이상으로 하면 사실 이거는 집행유예 선고도 불가능해지거든요. 보통 집행유예 선고하려면 선고형이 3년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징역 7년 이상은 판사가 재량권을 발휘하더라도 최소 3년 6개월 이상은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집행유예 선고도 불가능합니다. 근데 주거침입의 기회에 강제추행을 했다고 징역 7년이나 처하는 게 과연 타당한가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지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일단 주거침입 강제추행죄와 주거침입 강간죄를 동일하게 처벌하는 건 어쨌든 보호법익이 동일하니까 동일하게 처벌할 필요성이 있지만 주거침입 강제추행을 징역 7년 이상으로 처벌하는 것은 판례가 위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4번입니다. 모욕죄와 사자명예훼손죄는 친고죄이고요. 정통망법상 명예훼손죄는 반의사불벌죄. 그 차이가 뭡니까? 친고죄는 고소가 있어야지만 죄를 논할 수가 있는데 반의사불벌죄는 일단 고소가 없어도 수사는 할 수가 있고 다만 처벌 불원 의사가 있으면 처벌을 할 수가 없게 되죠. 왜냐하면 이 정통망법상 명예훼손죄는 당연히 죄질이 더 나쁩니다. 좀 비방의 목적을 가지고 하는 어떤 추가적인 범죄의 죄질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반의사불벌죄로 규정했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위헌이라고 볼 수는 없을 거예요. 합헌 판례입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